이제 수문장과 종사관이 파수군을 접간하겠습니다. 접간은 경국대전 병전에 등장하는 단어로 궁궐을 지키는 장수가 근무를 시작하기 전에 군사의 신원과 근무자들이 부도를 잘 숙지하고 있는지 점검하고 군복과 갑주, 병장기의 갖춤새를 확인하는 절차입니다. 그리고 지금 치라치가 손에 들고 흔드는 악기는 탁기라고 하는 작은 종으로 장수의 명령을 전달할 때나 야간 순찰 시 도적을 쫓아내기 위해 사용하던 신호용 악기입니다.
According to historical records in the Joseon Dynasty, palace guards had gone through the same drill as the gate guards. The commander checked the secret code and had their uniforms, armors, and weapons checked. Now, the commander is carrying out the inspection.
据朝鲜时代史料《景国大典》记载，守卫宫城大门的将领和士兵，在开始执勤之前，会先核对人员身份和军用口令，并检查服装和甲胄武器状况。这也就是大家现在看到的场景。
朝鮮時代の資料によりますと、宮殿と城郭の入り口を守る수문장と軍人は、勤務開始の前に身元と暗号を確認し、服装と武器の状態を点検しました。ただいまその様子を再現しております。
근무를 마친 당직 파수군은 종사관의 지휘하에 숙직소인 영군직소로 퇴장함으로써 임무를 완수하게 됩니다.
Under the assistant commander's orders, the off-duty troop returns to Yeongunjikso to end their duty.
结束执勤的守卫军听从从事官的命令，回到营军职所完成任务。
勤務を終えた当直のパス軍は、ジョンサガンの命令に従い。